안녕하십니까, 농부 목사입니다. 저희는 작년부터 우리가 계획했던 저희 사업장 간판을 만들고 있습니다. 제가 작년에 이 철제를 사와 가지고 <clears throat> 용접을 하고 또 이제 겉에 방부목을 대고 해서 이렇게 틀을 짜놓은 다음에 이제 우리 아내가 직접 디자인을 해서 이렇게 아크릴판에 붙였습니다. 오늘 이제 저희가 이걸 완전히 본드로 부착을 한 다음에 간판을 세우는, 길가에 그 간판을 세우려고 합니다. 이제 바탕에 나무 방부목에다가 이렇게 목공 본드를 붓으로 골고루 칠합니다. 여기에 이제 아크릴 인쇄해서 이거를 이제 여기다 붙이는 거죠. 골고루 칠해줍니다. 목공 본드. 목공 본드가 지금 붓으로 이렇게 잘 바르면은 작업이 잘 됩니다. 이렇게 해서 끝에.
오, 접착제예요?
예, 목공 본드라고.
그거 안 떨어지나 그거?
목공 본드는 괜찮아. 뭔 본드. 자, 틀을 제가 이제 직접 사각 철관, 사각관, 각관으로 이제 틀을 짜서 용접을 한 다음에 그 위에 이제 라카를 칠하고, 이게 지붕을 이제 이렇게 세 3단계로 하니까 좀 밋밋해 가지고 이제 지붕을 또 만들었거든요. 지붕을 하니까 좀 안정감이 있네요. 그리고 우리 농부 안에 직접 디자인을 해서 이렇게 3단으로 만들었습니다. 생명샘 교회, 밀모래 자연학교, 우리 큰아들이 운영하는 좋은 씨앗, 둘째가 하는 밀모래알, 그리고 여기 태안농부 농부 안에 노래하는 농부목사, 저희 집에서 운영하는 세 채널 명시를 해줬고, 저희 전화, 핸드폰 전화, 또 여기는 교회 전화, 여기는 이제 별이 되는 집 출판사. 저희가 2016년도부터 1인 출판사로 시작을 했는데 지금 아주 많은 책들이 출판이 됐습니다. 이거 직접 우리 농부 아내, 우리 김난주 시인 우리 아내가 이제 직접 운영하는 출판사인데, 지역에서 유망한 이런 작가들을 배출해내고 또 필요한 책들을 직접 디자인해서 출판하는 그런 <clears throat> 출판사입니다. 별이 되는 집.